자동차가 루마를 만나 편안한 드라이빙을 만듭니다. 썬팅은 루마입니다. 사람을 위한 썬팅.
루마 버텍스.
안녕하세요, 광명 카이스트입니다. 오늘은 루마 썬팅 필름 버텍스 700 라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마 버텍스 필름 라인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버텍스 700 필름은 상위에서 세 번째 필름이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필름입니다. 나노 테크놀로지 적용된 필름으로 태양열과 유해한 자외선, 반사 기능을 높이고 자동차의 전파 수신 디바이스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비금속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색상은 모던 블랙이며 보증기간은 7년입니다. 비금속 필름으로 차량 내부의 GPS, 하이패스, 라디오 글라스 안테나, 주차 태그 등의 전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전면을 포함한 모든 유리에 시공이 가능합니다. 터널 무아래 현상이란 터널 수은 등, 황색 등에서 얼룩무늬 물결이 발생되는 현상입니다. 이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됩니다. 루마 버텍스 700은 비금속 필름으로 무아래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700 라인업은 가시광선 투과율에 따라서 5, 15, 35, 50 필름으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제품명 뒤에 붙은 숫자가 가시광선 투과율을 나타내며 숫자가 낮을수록 진한 필름이고 높을수록 투명한 필름입니다. 시공점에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운전자에게 알맞은 필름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피부암 또는 기타 잡티의 원인인 자외선을 99.9% 차단하여 쾌적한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열 차단율은 가시광선 투과율이 낮을수록 높은 것이 보통입니다. 자동차 전용 필름인 루마 버텍스와 함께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